2008년 말 작전병 시절에 전술토의 작전보고 자료 만들 일이 있었는데, 그때 작전과장님이 새로 바뀌셔가지고 작전보고 자료를 전부 뒤집어 엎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디자인을 잡아야 되는데 작전과장님이 갑자기 그러시더라고요. 야, 이거 배경 움직이게 할 수 없냐? 그럼 어쩌겠습니까? 배경 움직이게 만들어야죠. 우선 파워포인트에 움직이는 배경을 만들려면 배경으로 쓸 영상이 필요한데, 저는 이 Pexels 사이트에서 밀리터리라고 검색을 하고 영상을 하나 다운로드 할 텐데요. 저는 여기 보이는 이 영상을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Pexels 사이트에 있는 영상은 무료로 다운로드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원하는 영상을 하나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직접 실습을 진행해 보시길 바라고, 저는 이 파일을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파워포인트를 열고 새 프레젠테이션을 하나 만들어 볼 텐데, 삽입 탭을 누르고 오른쪽에 보면은 미디어 그룹에 비디오가 있습니다. 비디오를 클릭을 하고 내 PC 오디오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했던 영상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삽입하면 영상이 삽입이 되는데, 디자인 아이디어는 꺼주시고요. 삽입된 영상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시작을 누르면은 마우스 클릭 시 자동 실행이 있는데, 여기서는 자동 실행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실행하면 영상이 자동으로 실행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ESC를 눌러서 나오고, 여기서 재생 탭을 클릭하고 비디오 옵션 그룹의 볼륨은 음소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편집 탭에 비디오 trimming을 클릭한 다음에 원하는 만큼 영상의 구간을 조정을 해주고요. 저는 18초에서 한 30초 정도, 이 정도 해가지고 한 12초 정도 반복되는 영상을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옵션 그룹에 반복 재생과 재생 후 되감기 클릭을 해주고요. 그러면 F5를 눌러가지고 다시 프레젠테이션을 실행해보면 이렇게 음소거가 돼서 영상이 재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영상이 이렇게 끝까지 재생이 완료되면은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영상이 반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다시 ESC를 눌러서 나오고, 당연히 이대로 영상을 사용하면은 배경에 비디오가 너무 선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프레젠테이션 내용이 조금 가려질 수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비디오를 삽입해서 배경으로 활용할 때 많은 분들이 비디오 서식에서 영상의 색감을 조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이것도 좋지만 이것보다는 삽입 탭에 들어가서 도형, 사각형을 선택해 주고요. 사각형을 슬라이드 크기에 맞게 이렇게 삽입을 해주고, 도형 윤곽선은 윤곽선 없음으로 하고, 도형 채우기는 색상을 선택해 준 후에 원하는 색상을 우선 미리 선택하고, 도형서식에 들어가서 도형서식 작업창이 나타나면 채우기에서 투명도를 이렇게 조정해서 설정을 해줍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만 설정하면 조금 밋밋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색을 하얀색으로 하고 투명도를 이렇게 조정을 해주고요. 그러면 영상이 약간 뿌연하게 되는데 이 위에 다시 도형을 삽입을 해서 그 위에 덮어 씌워주고요. 그라데이션 채우기 등으로 조금 느낌을 살려주는 걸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군대에서는 보통 이런 색상을 많이 사용한다고 알고 계실 텐데, 여기서 각 꼭지점의 투명도를 이렇게 조정해서 그림의 느낌을 바꿔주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화면에 들어가서 색감을 확인하면서 조정해 주시면 좋고, 이런 작업이 전부 완료되면 이런 요소를 삽입해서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앞표지를 만들어 주실 수도 있는 겁니다. 움직이는 프레젠테이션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데, 지금 이 영상은 약간 좀 handheld 방식으로 촬영해서 그런지 많이 흔들려서 조금 산만한데, 조금 정적인 영상을 사용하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영상 편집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영상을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바꿔서 배경에 적용하면 조금 색다른 느낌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이런 작전병 시절에 제가 만들었던 프레젠테이션 방법들을 종종 소개하는 영상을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